샬롬, 오월 삼십일일 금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십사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청년누리 이형은 자매가 말씀을 읽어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그 시내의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시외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 들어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하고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아멘.
올 초 청소년들과 캄보디아 선교를 갔을 때 현지 교회 친구들과 함께 조를 나눠 마을 전도를 다녔습니다. 그날 우리 아이들은 불평 불만 없이 낯선 땅, 낯선 사람의 집에 들어가서 언어도 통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했습니다. 어, 그날 밤에 하루를 마감하며 각자 선교 일기를 써서 나눴는데 어, 하루 동안 어떤 불편한 내색도 하지 않았던 녀석들이 실은 낯선 집에 들어가는 것에 대한 부담감, 그리고 불교 국가인 그곳에서 혹여 복음을 전하다가 그들로부터 완강히 거부하고 거절을 당하면 어떡하지 라고 하는 걱정과 염려를 많이 하며 하루를 보냈음을 아이들이 고백했습니다. 사실 목사인 저 역시도 비슷한 마음이었습니다. 낯선 땅, 낯선 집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어, 혹여나 그들이 불쾌감을 표현하면 어떡하지? 언어도 통하지 않은 그들의 삶의 자리에 불쑥 들어가서 혹여나 그들이 불쾌해하며 문전박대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저희야 뭐 아주 잠깐 잠시 했었던 경험이었지만 바울과 바나바는 낯선 도시에 들어가 처음 보는 사람들과 그들의 집에 익숙하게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들 중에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그들이 전하는 소리를 완강히 거부하고 그들에게 불쾌감을 표현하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이방인뿐만 아니라 같은 민족인 유대인들까지도 그들을 거부하고 심지어 오 절에 보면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들기까지 했습니다. 만약 제가 캄보디아에 가서 이런 일을 겪었다면 저는 큰 트라우마가 생겨 더 이상 선교를 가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하면서 복음을 전해야 하나? 라는 자괴감에 빠졌을 것 같고 하나님께 항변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바울과 바나바는 달랐습니다. 육 절에 보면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고 기록합니다. 그들은 복음을 전하다가 모욕을 당하고 심지어 사람들이 자신들을 돌로 쳐 죽이려고 달려든 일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변함없이 복음을 전합니다.
그 이후 가게 된 루스드라에서는 이제 정반대의 대접을 받게 됩니다. 바울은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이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 일을 보고는 온 도시가 열광합니다. 그들은 바울과 바나바를 제우스와 헤르메스라고 칭하며 그들을 신처럼 극진히 대접합니다. 그런데 바울과 바나바는 그들의 이 반응에 매우 화를 내며 그들을 말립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합니다. 십사 절에서부터 십오 절을 보면 이 말을 듣고서 바나바와 바울 두 사도는 자기들의 옷을 찢고 군중 가운데로 뛰어 들어가 외치면서 이렇게 말하였다. 여러분, 어찌하여 이런 일들을 하십니까? 우리도 여러분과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들이 복음의 능력으로 행한 일에 사람들은 열광적으로 반응하고 또 그들을 열심히 따랐습니다. 그런데 바울과 바나바는 그들의 반응을 달가워하지 않았습니다. 저라면 제가 복음을 전파하고 능력을 행한 일에 사람들이 열광적으로 반응한다면, 그로 인해 나를 극진히 대접하고자 한다면 저는 그것을 마땅하고 당연한 일로 받아들일 것 같습니다. 복음의 능력을 전한 일이고 그 대가로 받은 것이기에 그건 역시 복음의 능력의 열매라고 생각하며 저는 당연하게 그들의 대접과 칭찬을 받아들일 것 같습니다. 그들이 나를 섬기는 것은 곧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니 마땅히 내가 대접받고 인정받은 것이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며 저는 그렇게 여겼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바울과 바나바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향한 대접과 칭찬에 저처럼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 두 도시의 사건을 본다면 이 두 도시의 반응은 상반됩니다. 똑같은 바울과 바나바가 복음을 전하지만 한쪽에서는 그들을 신성 모독죄로 돌로 쳐 죽이려고 하고 다른 한쪽에서는 그들을 신으로 여기고 그들에게 열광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반응이 어떻든 바울과 바나바는 그 평정심을 잃지 않았습니다. 이 말씀을 보며 바울이 했던 또 다른 고백이 생각났습니다. 너무나 유명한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의 고백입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바울은 복음을 만난 뒤 철저한 자기 인식이 생긴 것 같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이 존재하고 살아가고 있음을 그는 깨달았습니다. 그렇기에 그가 누군가로부터 수치와 모욕, 심지어 죽이려 달려드는 상황에서도 그는 그 일들에 좌절하지 않았고 반대로 자신을 너무나 대단한 존재라고 사람들이 칭송하고 환영받을 때에도 그들의 환호에 자만하지 않았습니다. 예수 안에 있기에 당당할 수 있었고 예수 안에 있기에 겸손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우신 성도님들, 우리도 바울과 같은 이런 자기 인식을 갖고 오늘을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어떤 비난과 모욕을 당해도 그 안에 그리스도인다움을 포기하지 않고 우리를 향한 칭찬과 영광을 마주해도 내가 내 삶의 주인 되지 않는 예수 안에서 모든 것을 감당하고 살아내는 우리 모든 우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 삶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안에서 오늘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 안에서 고난 앞에 절망하지 않고 영광 앞에 자랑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 안에서 자족하며 복음의 은혜를 누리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청년누리의 이형은 자매가 보내준 사연과 신청한 찬양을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먼저 이형은 자매가 신청해준 찬양은 너는 꽃이야 라는 찬양인데요. 히스플랜이라는 찬양팀의 곡입니다. 사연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청년누리의 이형은입니다. 오늘 제가 성도님들과 함께 듣고 싶은 찬양은 요즘 매일같이 흥얼거리고 있는 너는 꽃이야입니다. 이 찬양을 처음 듣게 된 날은 유독 정신없이 바쁘고 일이 생각처럼 풀리지 않았던 날입니다. 그래서 기분 전환 겸 씨씨엠 플레이리스트를 틀었고 하나님의 사랑과 위로가 느껴지는 이 찬양을 듣게 되었습니다. 널 기대해. 너무나 귀하고 너무나 사랑해. 너를 축복해. 늘 기도해. 오늘도 내일도 사랑해. 찬양 속 가사들이 마치 하나님께서 제게 들려주시는 것처럼 느껴졌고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감사해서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바쁘게 돌아가는 일상과 마음처럼 되지 않는 일들로 힘들고 지치지만 언제나 우리 곁에 계시고 변함없이 사랑해 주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다시 힘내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시와 이 찬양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네, 이렇게 사연 보내주었습니다. 오늘 신청해준 이 찬양 함께 들으시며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주님의 사랑 안에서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가만히 바라만 보아도 너무 예뻐 웃음이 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하얀 미소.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시대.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대. 나의 손을 잡고 너의 손을 잡고 함께 걷고 싶으시대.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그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매일매일 예쁜 너야. 가만히 바라만 보아도 너무 예뻐 웃음이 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하얀 미소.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시대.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대. 나의 손을 잡고 너의 손을 잡고 함께 걷고 싶으시대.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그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매일매일 예쁜 너야. 너는 자유해, 널 기대해. 너무나 귀하고 너무나 사랑해. 너를 축복해, 늘 기도해. 오늘도 내일도 사랑해.